이번 영상은 전승 스킬에 대한, 아이 뭐야, 전승 스킬에 대한 것인데, 음, 보면은 저는 전승 스킬을 여태까지 한 번도 찍은 적이 없어요. 왜냐, 여기 보면은 이제 쓰이는 재료가 들어가잖아요. 조그만 거, 큰 거. 그래서 난 여기 육십이라는 게 조그만 거, 큰 거 각각 육십 개가 필요한 줄 알았어. 여기 위에 보면 뭔가 막 안 보이는 설명이 있어. 설명이 보면 이제 뭐 이 둘 중에 하나만 육십 개가 있어도 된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 아직도 나 잘 모르겠어. 이게 안 보여 지금 글씨가. 그 이제 최근에 알았어요. 최근에 지난 십이 십이 그 할 때 그때쯤 이거 스킬을 뭘 찍었냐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걸 찍을 수가 있나? 이 큰 거 육십 개를 어떻게 얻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게 아니었던 거지. 어쨌든 뭐, 예. 그래서 아마 거의 일 순위는 화이트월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쓰면은 염속성 데미지 이외에는 어떤 데미지도 안 받는 게 이제 일 초가 지속되기 때문에 일 스킬만 일단 획득만 해도 음, 일 초가 별거 아닐 수는 있는데, 근데 레벨 좀 더 올리면은 더 올라가겠지. 아마 최대로 하면은 한 삼 초까지 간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아마 일 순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직업은 이제 이게 쓰면은 이동을 못하니까, 이동 불가니까 이동 스킬을 쓸 수 있는, 써야 되는 직업 중에서는 아마 애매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음, 어쨌든 지금은 카프라를 쓰면서 카프라가 이동하지 않을 때가 좀 많이 있어서, 음, 그때 같이 쓰면 되지 않을까. 보통은 저는 이제 액티브 스킬을 선호하지 않아요. 이게 액티브 스킬, 지금 영웅 직업 자체가 스킬 한 줄만 딱 쓰면 되게끔 거의 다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옛날은 막 두 줄, 많게는 세 줄까지 쓰는 직업이 있었는데 요즘은 한 줄로 대충 맞춰서 나와요. 근데 요게 이제 들어가면은 그 한 줄을 넘어서기 때문에 노인들은 두 줄 가면 힘들어. 이게 안 돼. 어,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안 쓰려고 하는데, 그래서 카프라에는 이제 마법력 증폭, 요것도 이제 레벨을 올리면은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쓸만할 것 같아요. 비룡도 쓸만할 거야 요거는. 그래서 요 두 개가 이제 좀 우선순위가 높지 않을까. 비룡러드라고. 예.
그 외에는 이제 뭐 쓰려고 하면은 쓸만한 것들은 많이 있어요. 한 번씩 살펴보시고 뭐 그거 있을 건데, 그냥 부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리저, 리저 있으면 좋고, 음, 어쨌든 뭐 이거는 지금 전승 시스템 설명을 하려는 게 아니고, 음, 그냥 한번 익히는 거를 해보겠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화이트월을 지금 이게 쪼가리 두 개를 먹어놨어 옛날에. 예. 그래서 오십팔 개만 있으면 되니까 오십팔 개를 만들어 봅시다. 그 만드는 게 이제 요 뚱땡이, 뚱땡이 용골 모양을 사용하는 거야. 그 용골 wizard 지금 오백 개 정도 있으니까 부지런히 모아는 놨어. 일단 쓰질 않고. 이거, 이걸로 바꾸는 건지 몰랐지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를 익힐 수가 있을 건데, 화이트월 딱 익히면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여기다 올리는 건가? 그럼 게이지가 만땅이 되면서 이 게이지가 칠이 안 된 사람들은 액티브를 못 쓰기 때문에 좀 더 참아야 돼. 그, 그 dragon raid 뛰시면서 요거 모아가지고 네 개만 일단, 아니 그러니까 여덟 개까지는 모아야 되나? 두 개를 더 올려야 되는 건가? 어쨌든 부지런히 dragon raid를 참여를 하시면은 모을 수가 있고, 그럼 화이트월이 생겼고, 예, 여기에 이제 있을 거야. 어, 여기 있네. 화이트월 삐용. 벌써 끝났네. 캐스팅 하면서 끝났네. 이렇게 해서 전성 스킬을 이제 레벨업을 더 해야 되는데, 보면 이제 일 레벨 처음 익힐 때가 육십 개가 필요하고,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요구치가 적어, 적어져요. 이거는 카페에 보면은 이제 죽주님이 올려놓으신 게 있는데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되고, 화이트월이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대신에 쿨타임이 짧아져. 그래서 요거를 쓰실 사람은 삼 초 풀로 갖고 가든가, 아니면 삼 초가 나는 너무 길어, 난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어 하면은 중간 정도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 초로 끊던가. 어쨌든 하다 보면 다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아놓은 거 보면은.
그래서 화이트월만 하나 쓰던가 나는 컨텐츠용으로 이제 딜을 해야 되겠다. 비룡으로 하면은 이제 마법력 증폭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써본 사람이 뭐 후기를 안 올려가지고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네. 마법 데미지 사십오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실제 사십오 퍼센트는 안 올라갈 거야 아마. 이 물리 데미지인가 마법 데미지인가 요런 것들은 늘 우리를 배신을 해왔어. 이게 아마 일단은 육십 개를 내가 테스트를 하지 뭐. 내가 내가 꼬라 박을게. 어? 내가 박아주겠어. 그래서 마법력 증폭 어쩌다 내 본투 물리 데미지였는데 마법 데미지로 가게 됐네. 마법력 증폭을 올려, 아 이렇게 빼고 마법 증폭을 새로, 새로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아마 뭐라 이런 것들은 이제 버프 쓸 때 전투의 스페셜리스트로 해가지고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두 개를 같이 넣으면은 음 어쨌든 그 스킬 칸을 덜 차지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 예. 나머지는 레벨을 올려보죠. 예. 이게 일에서 이 가는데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런 식으로 필요하니까 어 십, 이십, 삼십, 사십이니까 육십 개를 일단 하면 세 개를 더 올릴 수 있겠지요. 육십 개를 더 바꿔오지. Wizard 육십 개, Wizard 육십 개 하고 <clears throat> 어이 뭐야, 아 무슨 퀘스트 있었나 보네. 얏. 그래서 이십, 삼십 하면 끝나고 그 다음 필요한 게 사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이렇게 필요한 건가? 몇 렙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이게? 일단 하나씩 해보죠 뭐. 그 다음 필요한 게 사십 개, 사십 개 플러스 오십 개 해서 구십 개 미리 바꿔놓고 남은 건 어차피 화이트홀로 올리면 되니까 구십 개.
음, 자기 상황에 맞게 올리면 돼요. 괜히 이거 보고 아 이게 진린가 보다 따라올 필요 없어. 내가 삽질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어? 칠 렙 더 올라갈 수 있네. 음, 칠십 개 뭐 많으니까 아직. 음, 칠십 개를 더 박아보고. 어, 슬슬 어, 쪼들리는데? 아, 이거 화이트월도 좀 올려야 되는데. 요거까지만 하고 화이트월 올려야 되겠다. 짠! 아, 더 올라갈 수 있구나. 좋은데? 백 개. 음, 일단은 오 퍼센트씩 올라가니까 눈 돌아가긴 하네 이게. 그 화이트월을 이 초까지는 맞춰야 될 것 같으니까 난 일 초 너무 짧은 것 같아. 그래서 육십 개를 바꾸고 화이트월 더 올리고 육십 개. 몇 초 다음이 딱 이 초네. 이 초로 맞춰야 되겠다. 사십 개 더 넣고 사십 개를 더 넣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백 개가 안 되네. 이거 좀 며칠 더 모아야지 뭐. 그러면 그냥 이거 모으는 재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게임을. 별로 할 것도 먹을, 먹을 것도 없고 막 그러잖아. 예. 이 초 딱 맞춰주고, 예, 요거는 마법력 증폭은 좀 나중에 하고, 어. 이렇게 해서 마법력 증폭. 그래서 마법력 증폭을 빡 쓰고, 이야. 쿨타임이, 아, 쿨타임 감소가 돼. 이 카프라라서. 오메. 이게 십 초간 데미지 증가인데 카프라 이거 쿨타임 감소를 해가지고 효율이 되게 좋네. 이쯤 되면 그냥, 어, 자동에다 놀러, 넣어도 되겠는데? 그냥 자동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요거를 실전에서 이렇게 쓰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그냥 그 용해 잡을 때 거기서 그냥 요 쉽게 하려고 대충 이렇게 돌려놓은 건데, 예. 실제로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아, 쿨타임, 아, 쿨타임 감소 영웅이라서 이게 되게 유리하구나. 근데 화이트월은 그 죽죽님이 써놓은 거에도 있지만 화이트월은 쿨타임 감소 적용이 안 돼요. 혹시 이거 어, 굉장히 좋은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하면은 안 된다는 거. 어, 쿨타임 요거는 고정이야 딱. 음, 화이트월 쓰는 사람들 되게 많아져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뭐 대세가 될 것 같긴 해요. 예, 삼 초간 무적이 되는 인간들이 많이 있겠지. 그럴 때 이제 카프라를 썼을 때 여기 보면은 이제 투지의 응원, 잠시 나의 속성을 바꿀 수가 있어. 그때 당연히 염속성. 염속성을 버티는 애 보인다. 그럼 염속성 딱 키면 바로 죽는 거야. 그러면 여기 중에서 지금 이거밖에 없는 거네. 음, 화이트월을 쓴다면은 투지의 응원 쪽에다 넣어 넣어야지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에다 넣어야 돼. 스페셜 스테이지를 쓰는 동시에 화이트월이 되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화이트월 동, 도중에 한 삼 초까지는 죽을 일이 없고, 그 사이에 죽음이 발생하더라도 이제 사망 이거 스페셜 스테이지 끝날 때까지는 죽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몇 초의 유지야? 음, 스페셜 스테이지로 돌입 십오 초. 아, 십오 초 지속. 그럼 처음 삼 초와 이제 공백의 십이 초가 있는데 십이 초 사이에 죽어도 일단 죽진 않는다는 거. 어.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겠다. 스페셜 스테이지가 전투의 스페셜리스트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전스? 어, 돼. 이 두 개를 같이 놓는 거야. 리퍼 넌 뭐야? 어딘데? 리퍼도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어. 아니면 나는 리퍼를 주로 육육에서 써. 그럼 리퍼와 화이트월을 같이 넣을 수도 있겠. 그러니까 같이 넣으면 안 되지. 같이 넣으면 안 되지, 얘네들은. <laughs> 어쨌든 스페셜 스테이지하고 화이트월 같이 넣고 요걸 단축키에 올려서 이게 곧 무적이다 라는 느낌으로 그냥 써버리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요거 스페셜 스테이지를 쓰고서 또 이동을 해야 될 일도 있으니까 따로 나눠서 이제 다른 식으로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럴 땐 뭐 단축키 그냥 써야지. 이제 두 줄 써야지 뭐. <laughs> 두 줄 써야지. 두 줄, 두 줄 어렵나 뭐. 따닥딱딱딱딱딱딱. 예. 어쨌든 뭐 영상은 여기까지.